신발은 모든 패션의 완성이다. 어떤 신발을 매치하느냐에 따라 분위기가 확 바뀐다. 운동복에 구두를 신는다던가 정장에 슬리퍼를 매치하면 잘 어울리지 않는 것처럼 말이다. 이런 가운데 어디에나 매치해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완성해주는 신발이 있다. 다소 무난하고 평범한 디자인처럼 보이지만 브랜드 특유의 감성을 살리면서 대세의 흐름까지 놓치지 않아 패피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. 최근 톰 브라운은 Low-top vulcanized 캔버스 스니커즈를 출시했다. Low-top vulcanized 캔버스 스니커즈는 여성 신발로 화이트 바디에 시그니처 삼색 라인이 포인트가 된 제품이다. 실패 없는 조합인 화이트에 삼색 라인 조합으로 세련되면서도 화려한 느낌을 더했다. 깔끔한 디자인이라 무난하게 신기 좋아 인기가 많다고. 신발끈 홈에도 색상을 더해 유니크함도 놓치지 않았다. 자칫 무난해 보일 수 있는 디자인에 브랜드만의 포인트를 살려 단조로움을 피하고 존재감을 배가시킨 것이다. 모던하면서도 개성 있는 디자인을 찾고 있었다면 톰 브라운의 매력에 빠져보는 게 어떨까?